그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영상이야. 안녕.
주님이 일하신다. 주님이 도우신다. 주님이 역사하셔 우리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네. 우리와 함께 내 삶의 힘이 되신, 내 삶의 소망 되신, 내 삶의 이유 되신 주, 그 누가 대적해도 우리를 우겨싸도 예수 이름으로 우린 승리하리. 내 삶이 답답해도 어려운 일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주 따르리. 주님이 일하신다. 주님이 도우신다. 주님이 역사하셔 우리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네. 우리와 함께 내 삶의 힘이.
날이 저물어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사랑하는 헤세드 청년 여러분, 우리는 이번 선교를 통해 주 안에서 하나됨이 무엇인지 깨닫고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날이 저물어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하나님과 멀어진 우리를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셨고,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고 사랑으로 보듬어 가게 하셨고, 말은 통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드리는 예배가 얼마나 기쁜지 알게 해주셨습니다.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앞으로 헤세드 청년 마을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에서 회복된 사랑으로 한 민족과 한 영혼을 품고 기도하는 공동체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가정과 교회와 열방에 흘러갈 때까지 멈추지 않겠습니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헤세드 청년 마을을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더욱 기대합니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